네, 안녕하세요. 공부 정서와 공부 전략을 지키는 초등생활 처방전 이서윤입니다. 네, 우리 아이들이 멀리 가는 공부, 현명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 초등생활 처방전에서는 같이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. 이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있어요. 우리가 경주 여행을 간다라고 했을 때 아무것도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가면은 놀이터에서 놀던 게 경주 가서 노는 거랑 똑같은 거죠. 어, 배경 지식이 좀 있어요. 책도 있고 뭐 아는 것도 있고 영화도 보고 그랬다라고 했을 때는 가서 보면은 보이는 게 다르죠. 훨씬 더 느껴지는 것도 많고요. 그래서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있는데 저는 또 이렇게도 생각을 해요. 어휘만큼 생각한다 이렇게요. 어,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파란색이라는 색 하나만 알고 있는 거랑 어, 코발트 블루, 청록색, 하늘색, 남색, 뭐 다양한 이 파란색 계열의 색깔을 알고 있는 거랑 같은 하늘을 봤을 때에도 그 색깔이 다르게 느껴진다라는 거죠. 우리가 화가 났어요. 어, 같은 풍경을 보더라도 어, 그냥 예뻐 이렇게 하는 것보다 고즈넉하다, 장엄하다, 경이롭다 이렇게 다양한 어휘로 표현을 하면은 전혀 이 다른 사고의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. 근데 그 사고의 과정이 어떻게 나타나나요? 뭐 말을 하거나 글을 쓰거나 행동을 하는 데서 우리의 사고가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. 우리가 단어만큼 이 세상을 읽고 더 깊이 사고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더 섬세하고 정밀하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어휘를 공부한다라는 것은요, 그 세상을 보는 안경이 있을 때 그 안경의 도수를 높이는 작업이 이 아는 어휘를 많게 하는 작업이에요. 또 이 해상도를 높이는 작업인 거죠. 그래서 어휘가 조금인 상태로 세상을 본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오래된 옛날에 그런 티비로 흐릿한 상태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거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. 근데 그 어휘라는 것은요, 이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이해하는 데도 도움을 많이 줘요. 우리가 그냥 화가 났다라고 해볼게요. 아, 화나, 짜증나 이렇게 하는 거랑 아, 심리적인 압박감이 있었다, 좀 실망스러웠다, 억울하고 이 상황이 부담스럽다, 네, 이렇게 여러 가지 어휘로 표현을 하면은 나의 진짜 감정의 정체를 알아차릴 수 있죠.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조절을 할 수 있는 힘도 생긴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상대방과 소통을 할 때도 오해가 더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. 표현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엄마한테 빨리 가서 이것저것 다 말을 했다 이거랑 엄마께 부랴부랴 달려가서 미주알 고주알 말을 했다 라고 해볼게요. 그럼 부랴부랴 미주알 고주알이라는 어휘를 통해서 그 상황을 훨씬 더 섬세하고 정교하게 전달을 하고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엔 한번 자기주도학습 능력도 생각을 해볼까요? 어휘력이 높으면은요, 자기주도학습 능력이 생겨요. 왜냐고요? 우리가 책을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어휘가 많아요. 그러면 책 읽다가 교과서 읽다가 아, 모르겠어, 집어치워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.
그런데 어휘력이 충분히 있어서 읽으면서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. 설사 처음 보는 낱말일지라도 어떤 낱말인지 유추하고 추론을 할 수가 있다. 그러면은 자기주도 학습이 된다라는 거예요. 삼권 분립이라는 것을 처음 만났다고 해볼게요. 뭐 어휘력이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그냥 삼권 분립의 의미를 통째로 다 외워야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세 개의 권력을 나누어서 세운다. 이렇게 삼권 분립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그 새로운 단어일지라도 이 뜻을 유추하면서 공부를 하면은 시간도 더 효율적이고 훨씬 더 정확하게 이 뜻을 알면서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서술형 문제를 푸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. 왜냐면 깨끗해지기 때문이다. 이렇게 하는 거랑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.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유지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은 그냥 깨끗하게 한다라는 거랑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우리가 유지를 하자라는 거랑 더 논리적이고 구체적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아는 만큼 보인다 뿐만이 아니라 어휘만큼 생각하고 느끼고 표현하고 세상을 깊고 넓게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요, 어, 읽다보면 저절로 외워지는 초등어휘와 고사성어 출간 소식 전달해 드렸었잖아요. 이 책 우리 총총이들이 읽었을 텐데요. 이걸로 다음 주에 이 골든벨을 열려고 합니다. 이 책을 읽은 다음에요, 제가 댓글에 링크를 달아둘 거예요. 신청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신청자에게 삼월 십구일 여덟 시에 시작하는 이 온라인 줌 링크가 보내질 거예요. 참석자 전원에게 조그마한 선물을 줄 거고요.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이 어휘 퀴즈쇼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. 근데 이게 책을 그냥 읽기만 하면은 다 머리에서 흩어져서 사라질 수 있으니까 어, 총 복습 겸 그리고 이제 다 마지막 정리 겸 해서 한번 뭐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. 학기 초라서 또 정신 없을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독서 시간은 놓치지 않아야겠죠. 그래서 여기 안에 보면은 고사성어 같은 경우에도 그림이 들어가 있어서 좀 이해를 아이들이 할 수가 있고요. 이 초등어휘도 스토리텔링 안에 들어가 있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한번 책을 읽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 같이 이 골든벨에서 만나가지고 어휘 퀴즈쇼에 한번 참여해 보는 거, 이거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삶의 해상도, 안경의 도수를 높여주는 경험을 한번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총총이 친구들 국어쨈 골든벨 퀴즈쇼에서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